뭔데?
와.
아니 저거 뭐 하시나 봐.
저게 뭔데?
뭘 묻고 계시는데? 이젤 아니야, 이젤?
예, 예.
그럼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제 이걸 잡는 도구예요.
아, 이걸
아, 긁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긁어.
저희들이 이제 뻘에서는 안 보이잖아요.
예, 예, 네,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가면은
아, 그걸 긁어.
예.
딱 하고 이렇게 백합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가면은
아, 그걸 긁어.
예.
딱 하고 이렇게 백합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감아서 이제 이렇게 그러다 이렇게
아.
고구마 캐는 거네.
갖고 오는 거예요. 그렇죠. 예, 뻘에서.
뻘에서. 아하.
난 여기서 갑자기 그림을 그리시나. 나도.
<laughs> 예, 이게 저희들이
아, 그림.
그러니까 이게 편하시라고 이런 거를 개발을 하신 거예요?
그런 거지.
이런 모양으로.
그렇죠. 저희들 다 만들어 사용하는 거예요.
아, 여기에 이렇게 딱 디딤을 하고.
예, 예, 예. 네. 저희들은 뒤로 가는 거예요. 뒤로. 이렇게 끄집어.
아, 이렇게.
예. 그럼 이제 백합을 잡는 거예요.
와, 딱 크다.
저희들이
오메.
뭐야?
어머, 저거 비싼 조개야, 언니.
지금
세상에.
백합, 백합. 엄청 비싼 조개, 이거, 언니.
오, 대합, 대합.
이게
백합, 백합.
이거.
대합이라고 합니다.
대합,
예.
어, 이거 진짜 비싼 거야.
이거.
근데
어머, 이거 본지 진짜 오래된다.
이만해, 이만해.
이거 백합 아니에요?
와.
백합이죠. 제가 유부도라서 유부도 자랑한 게 아니고 우리나라에서는 아마 손꼽히는 백합입니다.
네. 진짜,
이게
아니, 근데 이거 지금 잡은 거예요?
어. 어.
예.
아침에?
아침에.
하루 아침에 잡으시면 이장이, 아, 여기 하나, 이거 더 나오지?
10kg는 잡죠.
10kg를?
네, 예.
하루 잡는데 10kg.
와.
네.
그러면 이거 한 두 바구니 되겠나?
네, 예.
근데 지금 태풍 때문에 그렇지 아닐 때는
이게 하는 게 낫네. 이게 힘들어, 보니까.
아, 그냥 끄들.
이렇게 하니까. 예.
예. 이거를 어떻게 해? 배에다 해?
아니, 등, 허리.
등에다? 허리? 아, 아하.
몇 방식으로. 여기다가.
응.
힘을.
안전벨트 매듯이 매는 거야.
네.
아.
아, 자세 나온대.
자세가
와우.
예.
그냥 나와버리네.
아, 그냥.
엄마. 오.
아, 그냥.
엄마. 오.
이야.
모시 주소라, 모시.
어디 있어? 모시가 아니라 백합 나와라, 백합 해야지.
어, 여기 있다, 나갔다. 나왔어. 어, 여기 있다, 나갔다. 나왔어.
뭐가 나?
어, 여기 있다, 나갔다. 나왔어.
뭐가 나?
어, 뚜껑이야.
아이, 껍데기네.
에이, 껍데기지. <laughs>
여기서 해봐, 여기서.
아이고.